아, 픽업부터가 벌써 매서워요. 자, 보시면은 5.2 버전 전반부에는 차스카랑 리니 그리고 올로룬이 등장을 하고 후반부가 레전드입니다. 후반부가 이제 종려랑 느비에트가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아, 이거 픽업 라인업이 나타 들어와서 확실히 좀 많이 매콤해졌어요. 지금까지 집정관들 계속 내는 거를 기반으로 이번 5.2 버전에는 종려가 나올 것이다 라는 예측도 있었는데, 종려까지는 그럴 수 있다고 치는데 느비에트가 좀 레전드긴 해요. 이게 느비에트가 지금 시점에서 나온다는 것 자체가 많이 좀 불합리하긴 하거든요. 나타 유입은 종려도 없고 느비에트도 없는데 둘 다 가져가면 좋단 말이죠. 근데 쉽지 않아요. 둘 중 하나 고르라고 한다면은 느비에트를 좀 더 추천하는 편이긴 하죠. 근데 늘 말하지만 사람마다 게임의 실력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자기는 진짜 게임을 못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종려가 있는 게 편하긴 해요. 늘 말하지만 그런 성능적인 면을 떠나서 자기 손가락에 따라서 저는 종려의 value가 달라진다고 보기 때문에 정말 자기가 좀 게임하기가 어렵다, 특히나 명함 느비에트는 종려 사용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이런 거 감안하시고 뽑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반부 픽업 같은 경우는 나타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이야기 중 하나가 이동기 인플레잖아요. 진짜 이동기 인플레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긴 합니다. 차스카는 총 타고 하늘을 날아다니고 올로룬은 더블 점프가 있어요. 진짜 마리오 하는 것 마냥 원신에서 날아다니고 더블 점프하고 막 이래버려가지고 이동기 생각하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캐릭터 성능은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번에 새로 나오는 오치카나타 이런 지형이 너무나도 개같기 때문에 이 친구들 거르기에는 많이 힘들어 보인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캐릭터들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 픽업에서 우선순위를 정하라고 한다면은 개인적으로 느비에트가 1순위긴 해요. 느비에트가 없다는 기준하에. 왜냐면 느비에트라는 캐릭터 자체가 원신의 판도를 아예 뒤바꿔 놓은 캐릭터라서, 그래서 느비에트는 무조건 없으면 뽑아야 되는 캐릭터긴 합니다. 5.2 버전의 스토리가 나오냐 안 나오냐 말이 좀 많았었잖아요. 컨텐츠 같은 거 보면은 스토리가 싹 다 나오긴 합니다. 부적견문, 틀라로칸 이렇게 해가지고 차스카 부적견문도 나오고, 마신무 제5장도 해가지고 이제 막간으로 나옵니다. 나타 마신무가 6막까지 나올 건가 봐요. 6장 들어가기 전에 부서진 나타 복구하는 모습, 약간 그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네요. 뭔가 나타가 전쟁의 피해를 입어서 이거를 복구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다. 그리고 카피타노가 등장을 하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카피타노가 어떤 비밀을 알려준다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카피타노는 숨기려 하는데 여행자가 눈치채는 스토리가 나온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중점적으로 좀 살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결국 카피타노가 엮여 있으면은 재미가 있을 게 분명하기 때문에 비밀 같은 것도 많을 거고, 마냥 그렇게 노잼 스토리로 나올 것 같진 않아요. 기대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신규 지역 오치카나타라고 해가지고 등장을 합니다. 5.1 버전에 신규 지역이 등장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5.2 버전에 이제 신규 지역이 등장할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빌드업이 많이 돼 있던 오치카나타가 등장을 했죠. 그리고 이번에 이벤트들도 등장을 하는데 영혼의 두루마리 이벤트가 생각보다 좀 중요할 것 같은 게 여기서 잿더미 바다 관련된 이야기를 풀어준다고 하거든요. 잿더미 바다가 되게 오래전부터 있었던 개념인데 몬드 때부터 수메르까지 이어져서 나오다가 그 정보가 끊겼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영혼의 두루마리 이벤트에서 이 잿더미 바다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풀어준다고 하니까 잿더미 바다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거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어떠한 곳인가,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풀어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베넷이 연관이 있으면 연관이 있겠죠. 잿더미 바다랑 가장 크게 엮이는 인물 중 하나가 베넷이긴 하니까 그거랑 좀 연관지어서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적화 중에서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 시스템 최적화인데 창 간소화 같은 거를 이제 최적화를 해가지고 더욱 빠르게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다. 제작 속도 보면은 차이 엄청나거든요. 거의 한 2초 정도 차이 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최적화를 좀 잘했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원신 카페가 피슬 버전으로 리뉴얼을 했기 때문에 원신 카페 가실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번 5.2 버전 스토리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딱히 있을 것 같진 않아요. PV를 보면서 생각이 드는 건데 다 부족 견문 관련된 스토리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고요. 카피타노가 중간에 나오는 것만 중요할 것 같긴 하거든요. 500년이 지났는데 또 이런 광경을 보게 되는군. 이 대사 자체가 카피타노가 하는 거란 말이에요. 결국 뭐 오치칸, 오치카나타 요쪽의 광경을 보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긴 해서 그냥 옛날 회상하는 것 같긴 합니다. 딱히 그렇게 중요한 내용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대사 이거 하나 정도? 마지막 순간이 오기 전까지 우리는 필사적으로 몸부림쳐야 한다. 이 말 자체도 카피타노가 한 말이긴 한데 결국 나타 전쟁 관련해가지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 대사도 사실상 이전에 진행됐던 마신임무 내용에서 끌어온다고 한다면 그 말이 그 말이기 때문에 이것도 딱히 중요한 내용이 아닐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번에 5.2 버전 PV는 사실 그렇게까지 큰 내용이 없는 것 같긴 합니다. 그냥 충격적인 거는 차스카가 총을 타고 날아다닌다, 올로룬이 더블 점프를 할 수 있다, 이런 게 충격적인 거지 스토리적인 측면에서 중요한 내용은 딱히 등장할 것 같진 않아요. 그런 내용들보다 요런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그거죠. 결국 이 마신무 5장이 나옴으로써 막간 스토리로 등장을 한다는 거거든요. 나타 마신무 자체가 6장으로 넘어간다는 건데 결국 6장에서 어느 정도로 이야기의 포텐셜이 터질지 그게 좀 중요할 것 같긴 하고요. 가챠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종려, 느비예트, 차스카 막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는데 이제 5.3 버전에 마비카가 무조건 나올 거란 말이에요. 결국 마비카 플러스 알파로 하나가 나오면은 이제 진짜 피곤해지는 거긴 하거든요. 지금 거의 5.0 버전부터 5.3 버전까지 집행관들 순서대로 쫙 나오는 거라서 힘든 가챠가 될 수도 있다. 만약에 5.3 버전에 시틀라리라거나 마비카가 같이 나와버리면은 많이 좀 어지러울 수도 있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아직 복각을 안 한 애들도 있긴 하니까요. 좀 잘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차스카는 생각보다 되게 직관적인 것 같긴 해요. 차스카가 막 그렇게까지 어렵지가 않아 보이는 게 이 스킬을 쓰면 총 타고 날아다니는데 게이지 떨어지면 열소 소모하고 날아다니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고요. 나타 한정으로는 진짜 거의 압도적이긴 하네요. 탄창 6개 채우는데 1.5초에서 한 2초 정도 걸리는 것 같은데 공격 한 3번 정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특성이 드러나죠. 탄환이 색깔이 딱 옆에 있는 캐릭터들 색깔로 변했죠. 불속성이 2개고 번개가 하나, 물이 하나인데 다음번 공격하는 거 보면은 여기선 물이 2개에다가 불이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탄창은 좀 랜덤이지 않나. 파티 내 구성된 캐릭터에 따라서 탄창이 바뀌고 이 원소로 전환돼가지고 딱 공격이 나가는 것 같아요. 파티 내 구성 캐릭터에 따라서 속성 공격을 전환할 수 있다. 그리고 궁극기도 보면은 속성별로 데미지 다 나가죠. 파티 구성원에 따라서. 베넷, 피셀, 풀이 나니까 탄환도 나가는 거 보면은 번개탄 나가고 물탄 나가고 불탄 중간에 하나 있죠. 그러니까 차스카는 파티원에 따라서 공격이 좀 달라지는 그런 캐릭터 같아요. 올로룬이 좀 골 때리긴 합니다. 올로룬이 원소 전투 스킬을 사용하거나 파티 내 물 캐릭터, 번개 캐릭터가 공격을 가하게 되면은 올로룬의 바몬 게이지가 찬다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딱 봐도 감전 쓰라는 거죠. 반응들을 상향시켜준 게 이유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파티 내 캐릭터가 감전 반응을 주거나 바몬 게이지를 소모하면 올로룬 바몬 게이지를 소모해서 적한테 번개 원소 피해를 준다. 지금 하늘에서 번개 떨어지네요. 지금 하늘에서 번개 떨어지는 게 올로룬 번개였네. 대놓고 off-field에서도 효과가 발동된다고 하니까 올로룬은 번개 서브 딜러가 맞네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5.2 버전은 딱 요렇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캐릭터도 그렇고 뭐 신규 컨텐츠도 그렇고.